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넓은 SUV 쉐보레 트래버스가 등장하였습니다. 차를 실물로 보자마자 블록버스터급에 가까운 스케일이 압도적이죠. 전형적인 아메리칸 스타일을 지향하고 있어요. 그릴 보니까 이천십육 년에 출시한 말리부 이 세대 북미형 디자인이랑 닮았습니다. 참 예쁘죠? 휠에다가 검정색을 칠한 이유는 스포티한 레이싱 분위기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맞습니다. 작은 빨간 사각형은 속도감을 극대화하는 것이죠. 이것은 RS 모델 장착한 휠이라고 합니다. 정면 디자인이랑 매칭했을 때 잘 어울려요. 딱 봐도 미국차는 헤드라이트에 오렌지색 지시등을 삽입했죠. 측면 디자인에 포드 익스플로러 닮았으면서도 사각지의 터프한 이미지가 날렵해요. 트래버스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은 레터링을 확인하면 됩니다. 역시 SUV는 확 넓어야 제맛이죠. 테일 램프에서는 일반 모델은 빨간색을, RS 모델은 하얀색으로 구분되었습니다. 하얀색 테일 램프도 빨간 맛은 살아있죠. 트렁크는 ear cover까지 센스있게 장착했어요. 넥스트. 다음에는 실내에 앉을게요. 평범한 수준의 인테리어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데 지금 봤을 때는 구형 느낌을 확 들게 하네요. 인테리어 보니까 말리부 이 세대와 콜로라도에서 가져온 거예요. 싸구려 틱한 재질 얘기가 떠돌긴 한데 직접 만져보면 거슬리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뒷좌석 앉아보니까 넓은 실내 공간은 물론이고요. 최대 일곱 명까지 앉을 수 있습니다. 카니발과 경쟁해도 되겠어요? 운전에 집중하느라 사진으로 시승 보여드릴게요. 시승해보니까 주행 질감은 무난한데 가장 큰 문제점은 엑셀 밟으면 확 나가고 속도 나간 뒤 브레이크는 밟으면 제동거리가 꽤 길었어요. 때문에 앞차와 충돌할 뻔해서 밟을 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가장 비싼 레드라인 모델이어도 저렇게 세팅하면 안 되죠. 여기까지 리뷰를 봤습니다만 문제는 쉐보레 트래버스 알고 봤더니 재고떨이를 판매하기 위한 차량입니다. 미국 공장에서 만든 차량을 한국 지엠에다가 그냥 거저 판매하는 거죠. 이 차를 이 년 전이나 삼 년 전에 출시했었으면 자동차 판매량 톱텐에 올라가지 않았을까 진한 아쉬움을 남깁니다. 왜 그런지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내년인 이천이십 년에 디자인 변경 모델이 나온다고 합니다. 같은 쉐보레 SUV인 블레이저와 비슷한 디자인으로 변경됩니다. 냉정하게 말하자면 신차 혜택을 받으려면 내년까지 좀 기다렸다가 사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꼭 출시해야 했다면 블레이저를 먼저 들어와서 국내 생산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